잠깐 얘기를 하고 넘어갈 생각인데, 어, 우리 사회에서 보면은 아주 어, 굉장히 폭력적이고 세상에 도저히 놔두면 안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예. 그럼 보통 우리 마음은 그런 사람은 응징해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음, 그런데, 어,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 폭력적인 행위, 아주 악행을, 도저히 용납 못하는 악행을 한다고 할 때, 어, 자신이나 우리 주변의 사람이 그런, 어, 음, 폭력을 당할 수가 있죠? 네, 그렇잖아요. 음. 그러면 그 사람이 정말 용서 못할 이제 악행을 어, 했을 때, 어, 보통 사람들은 그, 부, 그 사람에 대해서 엄청난 우리는 증오와 분노를 가져요. 그죠? 그러면, 그리고 반드시 응징하겠다는 마음을 우리가 가져요. 그럼 누가 고통을 더 받을 것 같아요? 예, 왜 그런지 알아요? 일단은 이 사람, 그 사람이 아주 안 좋은 악행을 하려면은 악한 마음을 만들어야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공격을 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상처를 입혔어. 그러면은 상처를 입혔으면은 그 사람이 악한 마음을 일으켜가지고 누군가를 공격할 때 그 일으켰던 마음이 백 퍼센트 이 사람한테 갈까 아니면은 일부만 갈까? 네, 일부만 가요. 얼만큼만 간다? 칠분의 일만 가요. 네, 경전에 부처님이 한 얘기예요. 칠분의 일만 상대한테 가고 칠분의 육은 자기 안에 있어. 일단 일차적으로. 자, 그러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받았어. 그러면 받았으면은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상대에게 받은 상처가 클 때, 그러면 상대한테 응징을 하려고 그러면 작은 마음을 내야 돼? 더 큰 마음을 내야 돼? 그럼 더 큰 마음을 내가지고 내가 갖고 있어야 돼. 그렇죠? 그럼 이 갖고 있는 이 마음을 가지고 상대를 공격을 하려고 하는데, 공격이 되어지면은 조금은 빠져나가요. 얼마? 칠분의 일만. 그럼 나머지는 칠분의 육은 자기가 갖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 공격을 못하고 있으면 전부 다를 자기가 안고 있는 거지. 그러면 이 마음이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안 가요? 자기 안에 그대로 있어. 그러면 이 마음이 자기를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안고 있는 사람이 더 고통을 받아버린다. 그럼 우리 사회에서 왜 그렇게 나쁜 짓 한 사람보다도 받은 사람이 왜 고통을 더 받냐 하면 이것 때문에 그래. 이 원리 때문에. 이해했어요? 네. 그러면 그 사람은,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은 사람이 더 불행해지는데 왜 그 사람은 행복하게 살까 하는 이유가 이 원인 때문에 그렇고, 그러면 그 사람이 그러면 영원히 행복하게 산다? 절대로 아니에요. 그 마음은 어디로 안 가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만약에 이제 음, 그런 면에서 그런 사람은 빨리 사형시켜 버리면 좋을까? 내버려 두는 게 좋을까? 내버려 둬야 충분히 경험해. 자기가 자기 과보를 받아요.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그것이 자기 안에 작동을 해요. 그러면 어떨까? 편안하게 살까? 미칠까? 미치게 돼요. 실제로 미쳤던 사례가 있는데, 저한테 이제 공부하러 왔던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냐면 수원에 있는 조폭이었어요. 수원에 있는 조폭대장. 그러니까 전국 조직에서는 이제 중간쯤 되, 되는데 수원에서는 오야봉인데 그, 그, 그 화상에 이제 고등학교 친구가 저한테 와서 수행했던 제자였어요. 그래서 자기 고등학교 친구니까 데려왔어. 근데 데려왔는데 이 친구가 했던 일이 뭔 일이냐면 여자를 납치를 해서 팔아먹는 일을 한 거예요. 우리 사회에서는 없어져야 될 일이죠. 그래서 이 인간이 와가지고 이제 저한테 와서 수행을 하는데 앉아 있으면은 내 울다가 오 분도 못 앉아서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좀 있다는 술 먹고 와가지고 술 먹고 전화를 해요. 선생님 미치고 죽겠어요 이제. 저를 살려주세요. 그럼 뭐 어떤 일이 있는데 그걸 살려달라고 하냐 이제. 그래서 얘기 들어보면은 뭐가 계속 나오냐 하면은 두 가지 문제가 나오는데, 하나는 이제 여자들 납치해가지고 팔아넘긴 일을 했으면은 뭐 어떤 일을 경험했겠어요? 여, 여자들이 지 얘기로는 팔려가면서 살려달라고도 하고 저주도 하고 뭐 예를 들면 막 악, 악, 악다구니도 벌리고 막 이제 고함도 지르고 이제 이런 일이 경험을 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아니면 무기력하고. 근데 그게 이, 이 친구 이제 마음속에 입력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나쁜 일을 하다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어. 근데 사랑하는 사람이 생겨가지고 사랑하려면 그 기억이 자꾸 떠오르는 거예요. 근데 안 떠올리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계속 떠올라. 근데 더 지나가서 뭐가 나오냐면 자기 안에서 상대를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마음을 냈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이 마음이 나오는데 뭘로 나오냐면 시커먼, 시커먼 귀신의 형태로 계속 나오는 거예요. 자기 마음 속에서. 그러니까 정신만 들면 그게 계속 보여. 그, 그러면 뭐 할까? 미치니까 그냥 제정신으로 못 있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할 일이 뭐겠어요? 그냥 안 경험 안 하려고 계속 술 먹어도 돼. 그럼 정상적인 생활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그래서 저한테 와서 왔을 때 니 정말 그렇게 했던 모든 여성에 대해서 낱낱이 참회해. 그리고 앞으로 남는 생 동안은 그런 여성들 구하는 일을 해라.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런 조폭을 없애는 일 해. 그리고 그런 문화를 없애는 쪽으로 네가 살아야 돼 이제. 그리고 수행해 이제. 그리고 네 안에 일어난 걸 다 받아 이제. 피하지 말고 다 받고 정말 참회해라 이제. 근데 결국은 안 하고 도망갔어 이제. 도망가가지고 이제 한 일 년 지나는데 또 다 죽어가는 소리 또 하고. 나중에 이 사람이 평생 그래 살다가 미쳐서 죽겠죠? 정상생활 못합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경험한 얘기인데, 오랫동안 이제 그 살인자들을 잡았던 형사들 있죠? 어, 그쪽의 베테랑들이 뭐라 그러냐면 살인했던 사람은 절대로 생을 편안하게 살다가 못 갑니다. 형사들도 그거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부, 부처님 뭐라고 했냐? 그렇게 한 사람에 대해서 폭력을 가, 저기 응징하려고 하지 마라. 나나도 지가 과보는 다 받는다. 지가 지어서 지가 받는다. 근데 거꾸로 우리가 응징하려고 그러면 그 응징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자기를 다치게 하고 불행하게 만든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그런 일에 대해서는. 그 사람 무지 때문에 그리고 욕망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죠? 그런 사람이 다시 욕망과 무지에서 어리석은 행위를 하지 않게 하는 일을 우리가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사회에 그런 문화를 없애야 되고, 그리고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 그런 마음을 갖고 좋아하는 마음들 갖고 살지 못하게 만들어야 되고, 음, 아무튼 어, <clears throat> 그러려 그러면 우리 안에 버려야 될 심년들이 있어요. 잘못한 거는 응징해야 된다. 응징으로서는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뭘로 해결이 될까? 그가 자각해야 돼. 이게 어리석은 거고 무지한 거고 이것이 불행을 만드는 일이구나 하고 자각하지 않으면 그 마음에서 못 놓여나요. 이, 이해했어요? 응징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아니다. 그래서 붓다가 뭔 얘기를 했죠? 분노는 분노를 해결할 수 없고 폭력은 폭력을 해결할 수 없고 정오는 정오를 뿌리 뽑을 수 없다. 오직 깨어있는 자비만이 우리의 어리석음을 멈추게 할 수가 있다. 분노를 멈출 수 있다. 깨어있는 지혜와 깨어있는 자비가 아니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이, 이해하셨죠?
선생님, 저기 질문이 있는데,
음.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그렇게 증오하는 범죄자는 조두순 같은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음. 그렇지.
근데 이제 깨어있는 마음으로 자비를 가진다는 걸 이제 머리로 아는데, 조두순 정도의 사람에게는 그게 잘 안 되잖아요.
알, 그래.
그럴 때 어, 첫, 첫 시작을 어떻게 접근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밟아 나가는 게 방, 그 방법.
그렇지. 어, 오케이. 음, 오케이. <clears throat>
조두순을 예로 들어서.
음, 오케이. 대표적인 부처님 당시에 그랬던 사람이 누구냐면 앙굴리라마거든. 앙굴리라마가 구백구십구 명의 사람을 죽였거든. 마지막에는 누굴 죽이려고 그랬냐면 저 엄마를 죽이려고 그랬어요. 근데 그걸 부처님이 알고 가서 음, 그 마음을 딱 깨어나게 했죠. 이제 부처님 같으면 가능하죠. 이? 근데 우리는 안 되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우리 자신의 상처를 먼저 보듬어야 된다. 우리 안에 상처 있죠? 근데 그게 자신이 아닌 우리 안에 마음이에요. 그 다음에 내가 이 안에 심어놓은 신념이 있죠. 어, 그 사람은 응징해야 된다라는 이 신념. 음, 이 신념이 어, 실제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아니라는 걸 자각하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그 마음을 놔야 돼.
응징하지 않으면 피해자들은 계속 발생되는데요.
음,
예를 들어서 한 사건을 접했어요.
음,
예를 들어 신고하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오케이.
그럼 그 사람이 그 사회에 살고 있으면 또 다른 피해자, 또 다른 피해자가 계속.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응징이 아니고 그 사람이 그런 행위를 멈추게 해야지.
멈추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안 한다고.
그 멈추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에, 하나가 감옥에 집어넣는 것도 방법이에요. 근데 관점이 응징의 관점이 아니라 멈추게 하는 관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그 행위를 그냥 멈추게 할 수 없으면 어 그래서 가두어서 다른 사람 피해 발생하지 않게 해야 되고, 일단 이해해서 첫째.
네.
어 그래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부처님 당시 이랬어요. 어, 빔비사라 왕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악독한 인간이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사람을 사형시켜버립니다. 그래서 부처님도 경우에 따라서는 사형이 필요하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회에서는. 근데 그게 응징하는 마음이 아니라 격리시키고 더 이상 그렇게 못하게 하는 방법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응징하는 마음을 가지면 우리 안에 응징하는 마음이 생겨버려요. 근데 그것이 뭐냐면 그 사람이 그래 되는 거는 무지와 어리석은 마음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그건 그거 아니거든. 그럼 우리가 그 무지를 미워한다고 해서 무지가 없어져.
죄를 미워하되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고 했던
했던 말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부처님한테서 나온 거예요. 미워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멈추냐면 안 멈춘단 말이에요. 정오한다고 해서 멈추냐면 안 멈춘단 말이에요. 일단 현실적으로는 멈추게 하는 행동이 필요하다. 사회적으로도 필요하고. 그런데 마음속에서 더 이상 그런 마음이 그 사람 남아있지 않게 하려면 그가 자기를 보고 깨닫게 하는 방법밖에 없다. 근데 그것까지 안 될 때는 감옥을 만들어서 격리를 해야지. 그리고 필요하면 그건 일종의 병이거든. 그럼 치료도 해야 되고. 근데 이거를 오늘날 영국이나 미국이나 인도나 유럽 교도소에서 전부 다 뭘 시킨지 알아요?
명상.
명상을 시켜요.
그 주민들이.
위빠사나 명상을 시켜요.
네.
그래서 자기를 보게 하는 거예요. 요즘 전 세계가 그렇게 바뀌어가고 있어. 그러면 그 사람을 그렇게 변화시키려면은 우리가 뭔 마음을 가져야 될까? 자비를 가져야 돼. 자비를 갖지 않으면은 우리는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다. 그리고 우리 안에 상처가 해결이 안 돼. 그러면 똑같은 뭐가 되냐면 이제 정오가 정오를 또 불러일으켜 버리지.
자, <clears throat> 음, 그런 사례는 아주 아주 엄청 많아요. 음. 자, 그래서 일단은 자기 앞, 자기 자신의 아픔부터 이걸 어, 보듬어야 된다. 근데 그게 자신이 아니고 뭐라고요? 자신의 마음이다. 그러면 그 상처 또한 자신의 마음이다. 이렇게 마음이 아팠구나 하고. 그리고 분노 또한 자신의 마음이다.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신념들이 있다면 그 신념을 알아차리고 그 신념은 내려놓을 필요가 있, 바꿀 필요가 있죠.